저는 촬영 편집 전문가입니다.
저는 모션 그래픽 전문가예요.
저는 게임 그래픽 전문가입니다.
미디어과에 와가지고 뭐가 좋았어요?
네. 미디어 디자인과에서 3D, 포토샵, 일러스트, 영상 편집, 사진, 드로잉 전부 다 배울 수 있어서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과제가 다 실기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작품 하나 만드는 그 과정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제가 미국과 중국에서 한 20년 넘게 강의를 해왔었는데 이 학교의 커리큘럼이 가장 실무 위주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영상과 학생들을 위해서는 각종 촬영 장비가 다 구비가 잘 돼 있고 또 애니메이션 학생들을 위해서는 고사양의 워크스테이션들이 다 준비가 돼 있어서 실무에 아주 적합한 교육을 할 수 있는 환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저는 학교를 통해서 밴쿠버 4개월 글로벌 인턴십을 다녀오고 4년제 학위를 따기 위해서 지금 전공 심화를 하고 있는데 진짜 굉장히 만족하면서 학교 다니고 있어요.
우리는
우리는 미디어 디자인과입니다.